여긴 비가 안 오네, 그지? 날씨 좋다.
이게 날씨 좋은 거.
아까 비 엄청 많이 왔잖아. 포항에서 떠나올 때는. 비 안 오면 그냥 무조건 날씨가 좋은 거야. 또 다시 비 온다. 와, 여긴 헬기 되는 데도 있다. 헬기 되는 데야?
음, 그렇네. 평생 우리가 못하는 차.
포르쉐? 왜 못 타면 되지.
됐어.
집 팔아, 사게.
좀 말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라. 뭘 지루.
<laughs> 못 타본다고 하는 소리지. 타보려면 타, 타지 왜 못하겠어. 저런 건 얼마씩 해?
일억 사천, 오천.
아이, 실컷 사겠네. 나보고 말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. 네 차 볼 때마다 그런 소리 좀 하지 마라. 짜증나. 럽맹 몰라.
여자 타면 이쁘겠네.
뭐라고?
네가 타면 이쁘겠어.
그렇지. 또 와중, 와중에도 내가 타면, 내가 타면 예쁘겠네.
빨간색.
<laughs> 난 포르쉐 안 부러워. 난 캠핑카가 부럽지. 난 저렇게 작은 건 별로야. 나 무조건 큰 게 좋아.
대형 버스로 사지. 시내버스.
아니, 그렇게 큰 거 말고. 막 끼어든다, 끼어든다. 이런, 이런 데는 피해야 돼.
약 이 킬로미터 앞 해운대 송정 톨게이트입니다. 왼쪽 네 개 차로를 이용하세요.
계속 직진하면 돼?
게이트입니다. 왼쪽 네 개 차로를 이용하세요.
이쪽에 또 가도 되나? 네 개 차선이니까.
어.
까꿍.
가지 마라.
왜?
지르잖아.
나는 여기 롯데월드 있디.
아직 개장 안 했잖아. 했어?
근데 안 했는데.
했어? 그거 뭐, 뭐 팔월에 개, 어?
야, 하이패스 아니다. 일로 일로 일로.
왜, 왜, 왼쪽.
일로 맨 끝에.
Oh my god. 다른 애 뭐가 왼쪽 네 개라더니.
요금
얘 말만 믿어도 안 되겠다.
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
결제되었습니다.
그치, 중간에 두 개는 아니었나?
구간입니다.
진짜 계속 진짜.
계속 직진이야.
까꿍. 만지지 좀 마.
내 머리 크게 이렇게.
엄마 방금 무슨 톨게이트 지난 거야? 해운대 송정 톨게이트.
그리고 동부산 톨게이트.
어?
동부산 톨게이트.
뭐가 우리 방금 지난데?
그래.
해운대 송정 톨게이트야. 아니야?
동부산이야. 어?
요 위에 해운대 송정이라고 적혀 있었어.
봤어.
내기할래? 이따 동영상으로 보면 알아. 어, 해운대 송정 톨게이트였어.
야, 롯데월드네. 어, 놀이동산.
롯데월. 저게 동부산이네!
이 차선으로 갈까? 아니지. 일 차선으로 가야 되지.
약 칠백 미터 앞 해운대 벡스코 방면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차 많다. 왼쪽 고가차도. 이 차들은 다 어디 가는 거야? 해운대 가는 거야?
몰라. 광안대교네. 광안대교.
우와, 저기는 차가 그냥 서 있다, 서 있어.
나도 부산 사람이 아니어서 몰라.
까꿍.
와, 끼어들지 마.
킬로미터 앞 고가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.
한글하고 있어.
어, 뭐지? 어디서 우회전?
더, 더, 더. 이 점 육 킬로미터. 야, 가을인가 좀 물들었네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왼쪽 차선으로 가도 되겠지? 왠지 일 차선으로 계속 가면 불안해. 못 빠질 것 같아, 가다가. 이쪽으로 갈까?
아니, 일로 가, 그냥. 일 점 오 킬로미터 가면 돼.
백속 빠져야 되는데?
저 하나 지나서.
경찰 있다.
어, 깜짝이야.
경찰 있다니까.
어? 어? 어, 어떡해?
아,
뭐 왜? <laughs> 빨간불에 나 지나왔나?
직진, 직진.
잠시 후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
나 지금 빨간불에 건너왔나?
어?
주행하세요.
짜증나.
아, 내가 뭐,
내가 멈추라니까 경찰 있다고.
뭐, 뭐 하다 앞에 쳐다보다가 지나왔지.
길이, 길이 이리, 이로 가야 되나, 이래 가야 되나.
그러니까 길 보다가 이 신호를 못 봤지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아니, 나.
선택하신 목적지는 팔십 미터 떨어진 위치에 있습니다.
어우, 왜 이렇게.
지도를 참조해.
진짜.
네.
핸드폰 먼저 받아주세요.
제가 사진 하나 찍어드리고 신분증 있으세요?